대한민국 전체가 위기에 처했을 때는 꼭 충청권의 의사와 열사들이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총리 시절에 여름 휴가를 얻어서 일부러 홍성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홍성에 얼마나 많은 위인들이 계셨던가 하는 것을 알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고려시대 최영 장군이 홍성 출신이십니다. 일제 침략기에 김좌진 장군님, 한용운 선사님이 홍성 출신이십니다. 홍성뿐만 아니라 충청권 여기저기 김종서 장군이 공주시던가요? 네. 계유정난 때 사육신, 성삼문, 박팽년 모두 충남이시지요? 그리고 누구보담도 삼일운동을 시작하신 유관순 열사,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나라를 구하신 이순신 장군, 모두 충청권의 위대한 인물들이십니다. 우리 국민은 충청권의 은혜를 입고 있다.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